남자친구가 바지 벗고 이제 성관계를 갖기 전에 물건이 3cm입니다. 헤어질 겁니까? 내 이상형.
기본적으로 3cm면은
네. 헤어질 건가요? 만날 건가요? 네, 많이들 기다리셨던 해피 비뇨의학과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고 재미있는 질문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끝장 토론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김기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처음이에요.
반갑습니다.
원장님도 그렇고 승경 씨도 그렇고.
신멤버.
아, 나 좀 쳐다봐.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까부터 계속 나는 보지도 않아. 나도 인간이야.
<laughs> 아, 원장님 아닙니다.
나도 인간이야. 이거 내 돈 들여서 내가 만드는 크리에이터야.
아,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원장님을 위해서
그 이승경
아, 조용히
너무 이쁘게.
씨만.
하시고요. 두
알았어.
아,
분 조용히
조용히 하라잖아.
예.
조용히 하라잖아.
하시고요. 아, 조용히 하시고요. 네, 뭐 옆은 별로 관심 없으시죠, 구독자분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네, 누구 보러 오셨는지 다 알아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승경 씨.
네, 모델 이승경입니다.
와.
네,
원장님도 한번 소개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아, 내 소개 필요 없어. 시청자분들은 날 중요하지 않아. 아니, 나 일단 난 그냥 버려지는 캐릭터야.
개그게 됐다고.
그냥 홀로 버려지는 거지.
<laughs> 왜 그래?
어차피 메인은 조회수는 이승경 씨 보러 오는
아우,
아,
거고.
감사합니다.
그렇죠.
갑시다.
본격적으로 한번 끝장 토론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정말 강력합니다.
세다, 세다, 이거 세다.
셉니다. 사귄 지 얼마 안 되는 커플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첫날 밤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아, 고민이다. <laughs>
바지를 벗었더니 남친의 물건이 3cm라면 계속 만나야 될까 말아야 될까?
짜증난다, 짜증나.
3cm? 이만한 거 아니야? 3cm 어느 정도 되죠? 한 이 정도?
20cm가 이만하니까 3cm 이 정도 예상합니다.
아, 제 손톱이 지금 좀 긴데 이제 손도 말한 거 아니야?
그죠?
호비 쪽으로서 얘기하는데 그렇게 멸시하는 눈빛으로 얘기하지 마.
아니, 근데 제가 어디
내가 호비 쪽 지금 대표인데
그래서 의학 서적인가? 과학 저널인가? 아무튼 들었어요.
네.
남자 물건이 3cm 이상이면은 여성이 오르가즘을 느끼는데 전혀 예.
충분하지. 왜냐면은
이게
오.
질 외부랑 질 입구로부터 내부 3cm까지 90%의 신경 nerve가 다 밀집돼 있기 때문에, 아,
진짠가요? 아, 이게 진짠가요?
아.
과학적인 건가요?
90%만 느끼면 되지 뭐 다 100% 느끼려고 그래요?
10%는요? 10%는요?
이거는 진짜 사람 한번 살려야 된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길이 연장도 해주고 현수 인대도 끊어주고 안에도 진피도 넣고 필러도 넣고 되니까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니야.
가능해요? 가능해요?
그 얼굴에 놓는 필러가
그 필러가 이제 성기에 들어가는 거지. 성기 필러가 얼굴에도 들어가고.
그러면 남자친구가 바지 벗고 이제 성관계를 갖기 전에 물건이 3cm입니다.
아, 뭐.
헤어질 겁니까?
발기 전 발기 후.
발기 전이죠.
아이, 그러면 모르지.
아, 더 커질 수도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더 이렇게 막 늘어날 수 있잖아.
그러면 아,
발기
이게 애매한
여의봉처럼.
터져지는데 막 계속 자라나올 수 있잖아.
아,
게 주제가 그러니까 이게 전인지 후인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성관계 받아서.
아, 전인 건 사실 문제가 안 돼요.
네.
진짜 이게 막 15cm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아우, 그렇죠.
근데 이제
여의봉처럼.
이 의학상식 잠깐만 얘기하면은 발기 전에 성기가 긴 사람들이 발기 후에 이 ratio 이 차이가 별로 없어.
네. 아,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조금만 커진다.
근데 작은 사람들은 이제 더 발기가 되면 더 길어지는 경향이 그 비율이 훨씬 커져.
조금만 커진다.
아, 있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착각하지 말아야 될 건 그렇다 해도 역전은 안 되더라고.
아, 그죠.
아, 그렇죠, 그렇죠.
또 저도요는
3cm인데 발기되면은 이제 9cm, 3cm, 10cm가 되면은 3배 이상 3.3배가 커진 거잖아.
네.
예.
20cm인데 걔네들은 그 상태에서 굵기만 길어지지 길이는 그다지, 혈관만 팽창해지고
아이고야.
아,
두께만 길어지지 그다지.
어떻게 발기 후에요.
아니 근데 나는 만나본 적이 없어.
발기 후로 갑시다.
그런 사람을 3cm, 나 호빗을 만나본 적이 없어.
몇 cm를 만나본 적이 없어.
내 이상형.
기본적으로 3cm면은 일단은 유전자 검사해야 돼.
네. 아, 문제가 있다. 그 말씀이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유전자 검사 해야 돼. 이게 이만하다는 얘기인데 여자 클리토리스가 발기되면 이만하게 될 수 있어.
오. 여자도요?
여자도 클리토리스도 발기되니까.
오. 아.
그 3cm는 여러분 유전자 검사 한번 받아보고 그런 사람들 길이 연장 확대해야 돼. 아, 그리고 실제로 가끔 와요.
아. 승경 씨가 확실히 답을 안 주셨습니다.
어.
헤어질 건가요? 만날 건가요? 본인 이상형이에요.
어떡해요.
너무 좋아. 완벽해. 막 성격, 뭐 돈, 직업, 그 외모, 얼굴도 너무 잘해.
어떡해. 아니 그러면
키도 막 정우성 얼굴에 막 키도 187이고 뭐 다 좋아.
그런 남자가 저를 왜 만나죠?
아, 성기가 3cm라서.
아, 근데 거기가 이제 호빗인 거죠.
성기가 3cm라서.
예.
아, 그래서 나 만나는 거야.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성기가 3cm라서. 거야.
어떡해. 뭐 손잡고 여기 데려와가지고 필러 놔달라고 해야죠.
아, 승경 씨는 수술로 커버를
필러 놔달라고 해야죠.
아, 그러니까
치겠다.
일단 해봐야지.
우리가 데려온다.
아, 야.
야, 우문이 현답이다.
아, 그러니까.
협찬 되나요, 협찬?
<laughs>
보고.
아, 협찬.
보고.
거시기를 확대 수술하는데 혹시 제한되는 거시기가 있을까요?
아, 하면 안 되는 것이기.
위험한 거시기, 네, 혹시.
너무 작으면 anatomy 해부학이 너무 몰려 있잖아요.
네네.
혈관, 신경, 뭐 모든 게 요도, 그다음 발기 조직, 해면체 다 모여있으니까 미세 수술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위험한 거.
성기가 크면은 굵직굵직하니까 다른 조직을 침범할 가능성이 좀 떨어질 거 아니야.
아, 다 따라붙는데.
네네.
그러니까 이제 좀 성기가 좀 작으면 좀 내가 집중을 좀 해줘야 되고, 반대로 이제 성기가 너무 크면은 혈관이 너무 두꺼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이제 혈관 잘못 꺼지면 피가 좀 많이 나요.
네. 그럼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거예요?
아이, 그 정도로 대량 출혈은 안 생기지. 무슨 심장 수술하니?
아, 예, 과다출혈까지는 아니다.
무슨 심장 수술해? 막 피가 왜 이렇게 쏟아져?
<laughs> 네.
material 너무 많이 했어.
아.
그러면은 이제 진피 확대나 이런 것들은 조금 피해야 되고, 박리가 안 돼.
아.
너무 이제 anatomy가 지저분해져가지고 이제 그런 사람들은 필러나 진피 분말로 바꿔야 되고, 그런 사람들 이제 수술을 많이 했던 사람일수록 수술이 어려워지고 복잡해지고, 이제 환자들 중에서 우리가 통상 12시, 9시, 성기를 따지면 12시, 9시, 3시는 뭘 넣어도 괜찮다라고 돼 있는데 6시에는 요도가 지나가는데 거기를 무리하게 뭘 조작을 가했다가 요도를 찢어먹으면 이제 좀 골치 아파. 소변이 이제 요로 나와야 되는데 요로 새어나올 수가 있으니까 요도가 뚜껑이 열려버리니까.
어.
얼굴은 그냥 필러 넣어도 되잖아.
네.
예, 예.
근데 성기는 마취 안 하고 하면은 진짜 아프다니까.
아, 죽겠다. 바늘로 찌르는 건데. 아, 수면 아니죠?
오.
수면 아니죠? 그냥 부분 마취죠.
아, 수면 안 해. 해달라는 환자도 있어.
어. 아, 나 못할 것 같은데, 못할 것 같은데.
자기 너무 무서워서.
어우.
보이잖아, 보이잖아. 수면 아니 어떻게 해, 그걸? 수면.
아이, 가리고 해요. 천만 가리고 하지. 누가 본대?
더 무서워, 더
환자. 근데 보고 싶어하는 사람 있어.
그러니까요. 와.
무서워.
실제로요?
이렇게 자기 이렇게 누워 있다가 원장님 자기 수술하는 거 보고 싶어요 하면서 일어나가지고 자기 고추 다 열려있는데 그걸 보려고
이야.
저 어떻게 봐.
하더라고. 그래서 진짜 드물게 한 300명 하면 한 명씩 나와.
그거 어떻게 봐.
아이고야.
성형 많이 하는 사람처럼 성기 성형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궁금해하더라고. 하도 많이 해보니까.
어떻게 생겼나.
아, 내성이 생기니까 확대 수술할 때 혹시 하고 나서 자극을 못 느낄까 봐 무서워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없나요, 혹시?
있어요. 실제로 있어.
위험하다.
아무래도 그 확대를 기도 확대할 때는 기도에 이제 필러든 분말이든 들어가잖아. 지방이든 뭐든 간에. 그만큼 뭐가 이물질이 들었어요. 똑같을 때 얼굴에 필러를 짓거나 뭐 실리콘을 집어넣으면은 좀 둔해, 약간.
아니, 저는 그걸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둔해지는 그 효과를 이용해서 확대를 조루 환자한테 확대를 같이 하기도 하는 거지.
아, 일부러 둔해지려고?
그때 맞아, 맞아, 맞아.
아, 이런 방법이 있군요.
그러니까 신경만 끄는 게 아니고 환자한테 조루 때문에 왔어.
응.
근데 이제 신경 차단, 배부 신경 차단, 기도감각 둔화술이나 신경 차단술을 얘기를 했을 때 신경을 차단한다고 왠지 거부감 있잖아.
네. 아, 무섭죠.
그런데 신경을 차단하지 않고 확대를 하세요. 그러면 신경 차단하지 않고 둔감해집니다. 그러면 환자가 아, 나는 조루도 있는데 성기가 좀 작은 것 같다라는 컴플렉스가 있으면은 신경을 차단하지 않고 감각은 둔감해지고 자연스럽게 확대는 되고, 그렇게 하면은 이제 굳이 신경 차단하지 않아도 조루로부터 탈출할 수 있는 해결책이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야.
들어봤을 때 저는 이제 성기 수술이라고 해서 좀 다를 줄 알았는데 뭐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성형이나 미용으로 하는 성형 시술하고 상당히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뭐 이제 뭐 위험도 사실 그냥 일반 성형 수술할 때 감수해야 되는 정도? 네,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진짜 깨서는 절대 못할 것 같아요.
아.
무조건 수면. 마취과 전문의 불러서 무조건 수면할 것 같아요.
수면하고.
예, 제가 남자면.
그러니까 이승경 씨는 성기 확대할 일 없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laughs> 아니 그렇죠. 제가 확대.
왜 갑자기 뭐.
다음 질문 한번 나갑니다. SM 취향인 내 애인, 관계 시 나를 때린다면 사랑으로 참는다. 아니면 나도 때린다.
아, 나는 싫어요.
아, 그냥 그럼 같이 때릴 거예요?
아유, 머리카락을 지금 쓰다듬어 줘도 모자를 파네.
아.
왜 때려? 나 무슨 야동에서 막 나오는데 새디스트, 마조키스트 난 솔직히 막 이해를 못.
아.
그게 진짜 변태인 거지.
그게 왜 변태예요?
뭐?
하나의 취향이지. 그게 왜 변태예요?
아, 이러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내가 20년 전에 대학교 다닐 때는 변태인데 이승경 씨 보니까 세월이 많이 바뀌었네.
아니 그게 왜 변태야?
이런 거를 이제 변태라고 아니라고
<laughs>
아,
이게 하는 거 보니까
아, 그러네요, 그러네.
알겠어요.
요새 사람들은 예전에는 내가 대학교 의대 다닐 때만 해도 이건 정신과 용어에서 변태 카테고리에 들어갔거든.
아니 제가 이것도 어디서 또 읽었는데 <laughs>
자기 얘기하지 마.
<laughs> 아니 제 얘기가 아니고요.
<laughs>
아니 저는 근데 맞는 거 그냥 때리는 게 좋던데.
네. 아, 맞는 건 싫고, 아, 그럼 약간 때리는
때리는 게 좋다고?
때리는 게 좋던데.
취향이신구나.
때리는 게 왜 때려?
찰싹.
어디 엉덩이? 어디 때리는데?
장난이에요. 사람이 10명 있잖아.
네.
그러면 그 중에 7, 8명이 자기가 몰라서 그렇지 잠재적으로 마조키스트나 사디스트의 성향을 가지고 있대요.
오, 그 어디 책이에요?
몰라. 과학적이진 않은 것 같아. 내 기억 속에 어딘가 있어.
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은 승경 씨는 패티시 있나요?
근데 저는 이게 패티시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진짜로 저는
아.
후각에
인정.